안녕하세요, 별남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정말 미쳐버린 프로모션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완전 역대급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로봇 청소기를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바로 에브리봇에서 나온 큐 나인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게 그냥 좀 할인을 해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무려 반값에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약간 사장님이 미쳤어요 같은 그런 느낌의 이벤트인데 뭐 여러분들은 개이득이죠. 아, 사실 이 제품이 저는 좀 괜찮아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 드릴 겸 가지고 나왔어요. 아무튼 오늘 가져온 이 Q nine, 단순히 가격만 이렇게 프로모션해서 뭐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프리미엄급 성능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장점이 많은데 제가 오늘 하나하나씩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요즘 나오는 이제 올인원 로봇 청소기들 다 사고 싶긴 한데 가격이 좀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. 보통 이제 백만 원이 다 넘는 데다가 거기에다가 조금 아쉬운 점이 이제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거의 다 중국 제품들이에요. 그런데 제가 가지고 온 이 제품은 조금 다른데요. 에브리봇은 이제 국내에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로봇 청소기만 만든 회사입니다. 기획부터 설계, 에이에스까지 모든 과정을 자체적으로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을 오래 쓰는 데 있어서는 안정감이 좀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번 Q nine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최근 미친 듯이 오르는 이제 물가 이런 것 때문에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좀 파격적인 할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일 차 판매 당시 재고가 조기 소진되면서 완판될 정도로 반응이 뜨거웠고, 어, 현재는 이제 다시 재입고가 된 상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프로모션의 이름도 좀 재밌는데요. 요즘 유행하는 폭삭 속았수다, 요거를 좀 패러디한 느낌인데 정말 엄청나게 할인해서 지금 정가 백삼십팔만 원짜리 제품을 육십구만 구천 원, 정확히 반값에 구매할 수 있어요. 게다가 구매하신 분들만 따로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다고 하는데요. 이제 구매하신 분들은 포토리뷰를 작성하게 되면 이만 원 상당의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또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반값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. 워낙 할인율이 크다 보니까 언제까지 진행할지는 모르겠는데 이번 기회는 좀 놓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이제 로봇 청소기를 사용한 지 꽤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데 한번 생각해보면은 처음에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접근을 좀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어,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평상시에 로봇 청소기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하셨던 분들은 요런 이벤트 한번 이용해보시면 진짜 저렴하게 좋은 제품 가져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 요즘 물가가 너무 좀 살벌하잖아요. 뭐 하나만 사려고 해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요런 이벤트 프로모션이라도 좀 더 챙겨가서 좀 저렴하게 구매하면은 어 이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이 제품 제가 방금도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로 성능은 프리미엄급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존에 백만 원이 넘어가던 제품이기 때문에 중요한 기능들은 대부분 다 탑재가 되어 있어요. 아마 여러분들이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 생각하면 뭐 들어가 있는 기능들, 그런 기능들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스펙도 충분히 상위 모델로 볼 수 있는 수준이고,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그동안 로봇 청소기를 좀 구매할까 말까 고민을 좀 하셨다면 어, 이 가격은 정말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기에 중국 브랜드가 대부분인 이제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어, 국내 기업이라는 점도 좀 어느 정도 믿고 갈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게 이 제품에 좀 한 가지 강점이 있습니다. 바로 모서리 청소가 굉장히 쉽다는 건데요. 사실 우리가 실제로 청소를 하다 보면 먼지가 많이 몰려있는 곳은 이제 구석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Q9 같은 경우는 구석으로 가게 되면은 에이아이가 공간을 인식해서 물걸레 패드를 옆으로 확장해줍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닿지 않는 구석까지도 같이 청소가 되는 거죠. 거기에다가 사이드 브러쉬도 긴 편이어서 뭔가 구석구석까지 좀 잘 닦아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이 AI 기능 같은 경우는 좀 똑똑한 편인데요. 최적의 경로를 설정해서 장애물을 잘 피해서 돌아가고요. 더러운 부분 같은 경우는 알아서 반복으로 청소를 해줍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일반 로봇 청소기보다는 좀 더 장점이 크다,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에브리봇에서 나온 큐 나인이라는 제품을 한번 살펴봤는데요. 사실 오늘 이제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지만 아무래도 가격적인 포인트가 굉장히 좀 크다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프로모션을 보더라도 오십 퍼센트 할인은 이제 좀처럼 찾기 쉬운 프로모션은 아니죠. 아무튼 그런 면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그리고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단순히 가격만 저렴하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잖아요. 나름 프리미엄급 성능을 제법 갖춘 제품이다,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추천을 드리는 바는 여러분들 그동안 로봇 청소기가 너무 비싸서 좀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요번에 좀 기회가 아닌가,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. 바이.